Two thousand years later.
원래 시험 기간에는 모자에 마스크가 이제 국룰인데 오늘 춤 시험 보는 게 있어서 시험 기간에 <laughs> 한껏 차려입고 갑니다. 한껏 차려입고.
네, 이제 집에 와서 다 씻고 이제 조금 자려고요. 음, 어제 한 새벽 세 시쯤 자가지고 이제 지금 좀 제정신이 아닌데 내일도 이제 시험이 두 과목이 있어가지고 음, 조금 지금 자고 그다음에 이제 일어나서 밤샘 공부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내일은 일 교시이기 때문에 수업이. <laughs> 아, 시험이요. 시... 이따가 또 학교에서 볼게요.
Two hours later.
자, 이제 좀 자고 일어나서 좀 자고 일어나가지고 이제 학교에 갈 준비를 마쳤고요. 아, 모자까지 또 써줘야 되지 않겠습니까? 과잠, 모자. 그리고 이따가 이제 한 새벽 한 세네 시쯤 너무 힘들면 이제 그때 마스크 쓰려고 가방에 이제 마스크까지 준비되어 있습니다. 너무 가기 싫은데 <laughs> 근데 공부를 해야 되니까 얼른 출발 한번 해볼게요. 음. 생각보다 맛은 괜찮네요. 근데 <clears throat> 색이 좀.
양이 누나도 이제 헤매고 있더라고.
틀었어, 틀었어. <laughs>
싫어.
출연 욕심이 과하셔. <laughs> 맥머핀을, 그러니까 맥모닝을 이렇게 처음 먹어봤거든?
아, 진짜?
음, 근데 뭔가 좀 없어 보인다, 되게.
와.
음, 딱 진짜 그 정도 막 그냥.
음. 어, 치킨 피스 괜찮은데?
그래? 음, 난 이게 좋아.
해시브라운드.
음, 진짜 딱 간단히 먹기 좋은.